이걸로 목표 금액은 다 채웠군. 네 덕에 수월하게 끝냈어. T에게 줄 생각이다. 에이, 에? 얼레리 꼴레리. 그죠? <laughs> 내가 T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고 또 위하는지 제대로 보여줄 거야. 돈을 갖다 바치겠다는, 아, 이거는 사실 잘 통하지 않아요, 여러분. 알죠? 매력적이지 않은 남성이 돈 갖다 바친다고 여러분들은 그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거 좀 비효율적인 방법을 쓰고 있는데, 외모 괜찮은데 왜 그러지? 진심을 보여주려면 돈이 최고라 들었거든. 아니거든요. 앉아. 앉아죠. 자, 글리니스 씨 안녕하십니까? 레몬 얼마야? 와, 씨. 얼마? 그러면은 <gasps> 조개, 조개찜 하나 만드는데 잠깐만. 미쳤나봐요, 이 아줌마. 아니, 이 아줌마 미쳤나봐. 아, 왜 다들 글리니스 욕하는 줄 알 것 같아요. 아스파라거스 완두콩 뭐예요, 이거? 응? 뭐 하는 거야? 뭐 하자는 거야? 폭리도 이런 <laughs> 폭리가 없어. 적폐 그 자체예요, 여러분. 이 아줌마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지금 인상 좋은 아줌마인 줄 알았거든? 이거 봐. 달리 보이죠, 이제? 알고 보니 달리 보입니다. 지금 봐봐. 어떻게 등쳐먹을까 이런 눈이에요, 그죠? 또 우리를 어떻게 등쳐먹을까 이런 눈이야, 지금. 약간, 약간, 예, 눈이 은은하게 돌아있어요, 지금. 돈의 맛이 같다, 마탱이가 같다는 겁니다, 그죠? 이렇게 한번 폭리 취하잖아? 그러면 제가 못 받아, 다음부터. 알죠? 어디 그 수산시장 뭐 이런 데처럼 <laughs> 한번 <laughs> 덤탱이 씌우고 그 맛에 들리면은 이제 예전대로 못 돌아와. 아니, 근데 진짜 양심 없다, 그죠? 이렇게 비싼 요리를 나보고 해달라는 거야? 그죠? 이렇게 비싼 요리를 나보고 해오라는 거예요? 아니, 아, 나 카다 너무 싫다, 진짜, 그지? 아, 얘 너무 싫어. 얘 진짜 개 비호감이에요. 어? 아, 나 진짜 얘 볼수록 개 비호감이네. <laughs> 용병단에 또 피해, 피해 끼치지. 티를 위해서 용병단이 피해를 받죠? 그죠? 다친 사람 피해보고, 도시락도 내가 갖다 줘야 돼. 내가 만들어가지고. 얘는 하는 게 뭐예요? 어? 이놈은 하는 게 뭐야? 할 줄 아는 게 뭐냐고. T가 얘 마음 잘 모르고 있지 않나? 그죠? 얘 마음 잘 모른다니까? 나 진짜 저 말씀드릴게요. 카단 같은 남자가요, 저렇게 간이고 쓸개고 다 내주잖아? 근데 T는 어, 난 몰라. 우리 친구 아니었어? 날 왜 이렇게 신경 써주지? 고마워. 이러다가 갑자기 어? 어디 멋쟁이랑 결혼해 갑자기. 카단! <laughs> 카단 나 결혼해. 청첩장을 주면서 갑자기. <laughs> 어느 날 청첩장을 주면서 카단 나 결혼해. 와줄 거지? <laughs> 어? 카단 나 결혼해. 와줄 거지? 우리 친구잖아. 그럼 카단은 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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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친구지. 실제 있을 법한 연어. 그러니까 우린 좋은 친구잖아. 어? 청첩, 청첩장 줄 테니까 와줄 거지? 결혼식에 꼭 와줘. 너가 꼭 와줬으면 좋겠어. 그래서 카단은, 카단이 갑자기 여러분 얘가 돼. 얘가 카단이야 이제. 그러면 이제 <laughs> 여러분 얘가 카단이 됩니다. 잔뜩 취한 용병이 카단이 돼요. 카단은 여기 옆에서 똑같이 여기다 더블에다 토하고 있을 거거든요. 깡소주 마신 다음에. <laughs> 자, 일단 만들어 왔어요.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. 뭐라고 말하는지나 보자 한번. 어? 뭐라고 말하는지나 봅시다. 아, 이 냄새는. 어, 도시락이에요. 티씨 도시락입니다. 제가 만든, 제가 만든 도시락이에요. 네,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네, 코너의 특제 도시락이 아니잖아요. 야, 이 새끼 이거 가, 가로채는 거 봐. <laughs> 내, 내가 만들었잖아. 내 특제 도시락이잖아 이거는. 페르 특제 도시락이라고 해야죠. 야, 참. 할아버지의 도시락이군요. 아니요, 제 도, 제가 만들었어. 내 도시락이야. 뭐, 잠깐만. 아씨, 어이가 없네 진짜. 어? 요리는 나도 할 수 있어. 야, 너도 감당해봐라. 레몬갓 한번 만들어봐. 돈도 없으면서 그. 누나, 티 누나. 얜 뭐야? 얜 뭐하는 애야? 티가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? 행-, 생명을 함부로 대하는 거야. <laughs> 이제 하다못해 애한테까지 질투하죠? 진짜 하남자입니다, 여러분. 카단 진짜 멀, 멀끔하게 생겨가지고 하남자예요. 그 꽃도 생명이라고. 네가 그 생명을 꺾은 거다. 가로 열고 이러면 멋있겠지?
카단.
<laughs> 또 혼납니다. 카단 애한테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어, 바로 질색팔색하죠? 야, 진짜 주워 패고 싶네. <laughs> 야, 사과 어떻게 하는지 보자. 그죠? 카단이 어떻게 아이한테 사과를 하는지 볼까요? 코미 녀석 어디로 간 거야? 그걸 또 놓쳤어요, 여러분. <laughs> 달리기마저 느려. 어? 달리기마저 느립니다. 할 줄 아는 게 뭘까요, 얘는? 야, 진짜 무능하다, 카다나. 어? 마음을 전한 일이 이렇게 어려웠나? 어릴 때 더 쉬웠던 것 같은데. 역시 돈을 줬어야 됐어. <laughs> 야, 갖다 줘. 야, 어? 다 갖다 줘라, 야. <laughs> 야, 이거 다 벗어서 갖다 줘, 그냥. 어? 집, 집 통장도 주고, 어? 집 명의도 줘. 그냥 다 줘라. 그냥 팬티까지 벗어주지, 왜? 어? 야, 참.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받으면 상대의 성공을 개레 해드렸다. 위기 상황을 꾸며, 와! 아니, 여기부터는 진짜, 여러분, 나 진짜, 나, 나 심한 말 하면 미친 새끼입니다. 여기부터는, 그죠? 위험한 상황을 만들겠대요. 미친 새끼예요. 진짜, 이 뭐하는 놈이야, 얘. 사랑하는 사람한테 위험한 상황을 연출하겠대요. 이게 뭐예요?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, 이거는. 정신 나갔어, 얘. 점점 미쳐가. 조금 과격한 방법이죠. 걱정 마라. 아무도 다치게 하지 않는 거. 네가 뭔데.
부탁하지.
자, 이 막장 드라마가 어디까지 가는지 봅시다. 그죠? 미친놈이네요. 저 이거 sad ending이었으면 좋겠어요. 이거 결말이 T랑 카단이랑 잘 되면 나 화낸다. 아셨죠? T가 카단 뺨 싸대기 때리고 끝났으면 좋겠어. <laughs> 다시 내 앞에 찾아오지 마 이러면서 끝냈으면 좋겠거든? 기대할게요. 뺨 싸대고 하나 맞는 거 기대할게. 나는 여기 이거 왜 껴야 돼, 여기에. 그죠?
응.
진정시키는 거야, 이게? 아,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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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도와주지 마봐. 아, 도와주지 마봐. 카단 얼마나 잘 싸우는지 볼까요? 아, 보자, 보자. <laughs> 야, 얼마나 잘 싸우나 보자, 카단아. 어, 그 품 잡더니 한번 해봐라. 너. 한 마리는 잡을 수 있어? 두 마리였으면 못 잡았어요, 그죠? 봐봐. 못 잡았어, 그지? 진짜로. 다 솔직하게 얘기합니다. 난 네가 날 좀 더 의지해주면 좋겠어. <laughs> 저는 이게 먹혀? 근데? <laughs> 야, 이게 먹혀? 그만해, 카단. 아, 안 먹혔죠. 다행이네요. 날 위한 게 아니잖아. 널 위한 거였어. 아, 너 먹혔으면 얘도, 얘도 진짜, 어? <laughs> 아, 이게 먹혔으면은 진짜 그냥 둘이 잘 어울리는 덤앤더머 커플인데 T는 그나마 나아요. 그쵸? 그만해, 카단. 날 위한 게 아니잖아. 널 위한 거였어. <laughs> 어, 잘 가고. 아, 나 진짜 너무 싫다, 이거. 괜히 저 때문에 카단 일이 휘말린 거죠? 네.
아.
저와 함께 걸으실래요? 어? 저와 함께 걸으실래요? 티씨, 저와 함께 걸으실까요? 재밌을지도? 그래요. 뭐 걷죠? 걸어요. 어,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요? 마다하지 않을게요. 카단이 질투하는 꼬라지를 보고 싶거든요. <laughs> 근데 핑크 옷 입고 있어. <laughs> 어, 그래. 어, 예. 어, 예. 고마우면서, 어, 미안하게 꾸미던 것 같아. 아, 예. 진지한 얘기 중이시군요. <coughs> 꿈에 대한 말, 어, 예. 아, 네. 아. 데이트인지, 데이트하는지 모르고 옷을 이렇게 입고 왔네요. 죄송합니다. 예, 아, 예. <laughs> 자, 자, 늦게나마, 늦게나마 옷 갈아입습니다. 어, 늦게나마 좀 갈아입을게요. <laughs> 자, 제가 가진 옷 중에 가장, 어, 비싼 옷들로 한번 입어볼까요? 아, 정장을 또 입어야 돼요. 어, 그래. 대련 상태가 되시겠네. 그래, 그래. 어, 접해주자. 안 되겠다. 너 좀 재능이 없다, 카다나. 재능이 없어. 에헤이. 사정없이 때리던데? <laughs> 사심이 약간 담겼어요. 네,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내비둡니다. 얼마나 잘 싸우는지 보자. 어? 얼마나 잘 싸우는지 봅시다. 정신을 못 차리는데 이래가지고 지킬 수 있겠어요? 이게 뭐야 이게. 그죠? 너무 웃어가지고 힘들어요. 너무 웃어서 힘들어. 그만해. 날 그만 부려먹어줘 이제. 그만 부려, 부림 당하고 싶어. 와, 너무 이쁘다. 와. 이야. <gasps> 우와. 세상에. 사진 찍어. 이야. 진짜 잘 지킨다 이거 봐봐 여러분. 와, 너무 잘 지킨다 그쵸? 세상에 너무 이쁘다. 이런 맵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이야. <gasps> 이쁘다. 좋아요. 카단 가려. <laughs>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충분해. 갑시다. 야, 분위기 좋다. 야, 분위기 너무 좋다.
지금 이 순간이 무척 아름답고 소중하게 느껴져요. 잊지 않을게요. 영원히.
대검으로 다 가려.
걱정 마. 네가 잊어도 내가 꼭.
<laughs> 카단, 어깨에 힘 좀 빼.
<laughs> 그래.
다음에도 다 같이 올 수 있으면 좋겠다. 그치?
어.
폼 좀 그만 잡으라를 돌려 말한 거죠.
꼭 그러자.
가오 빼라. 그러니까 가오 빼라는 거죠.
약속이야.
가오를 빼라. 마음에 들었던 것 같은데 맞나? 어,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어.
고맙다.
그래, 잘 지내라.
끝인가요?
쓸데없이 다치지 마라.
어, 끝이야. 아! 여러분, 여러분, 드디어 조개찜 값을 <laughs> 돌려받았습니다. 아이고, 마음이 놓인다. 나의, 내 조개찜 payback 받았네요. 자, 이 뭔데 이거? 뭔데 이거? 디, 네가 깨어날 때 언제나 곁에 있을게. 너무 깊이 잠들지만 말아줘. 가다 내 꿈에 대해 물어봐줘서 고마워. <laughs> 여태 얼마나 안 물어봤으면은. 어? 물어봐주는 게 고맙대, 여러분. 얼마나 안 물어본 거야. 평생 한 번도 안 물어봤나 봐. 그죠? 평생 한 번도 안 물어봤나 봐요. 내 꿈에 대해 물어봐줘서 고마워. 앞으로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지켜주자. 야, 진짜 정신 차려라, 너는. 에라이, 놈아, 씨. 어.
반갑다.
에라이, 씨.